진도북 꺼내봐. 잠깐. 색칠된 부분이 직사각형이랑 같대잖아. 방정식을 세워야지. 그나마. 78쪽. 거속시 문제죠? 우리 거리 속력 시간 문제 나오면 요거. 위에 있는 게 뭐야? 위에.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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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에 속력이랑 시간인 거죠? 이거 가지고 식을 만들면 거리 구하고 싶을 때 어떻게? 거리 가리면 아래 있는 두 개 곱해주랬지?
네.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고요. 그러면 속력 구하고 싶어. 속력 구하고 싶으면 속력을 가려. 그럼 거리 나누기 시간. 그래서 시간분의 거리 되는 거지? 그 위치대로. 시간분의 거리. 그러면 시간을 알고 싶어. 얘도 그림에서 시간 가리면 속력분의 거리 되는 거죠? 또 이렇게 따로 세 가지 공식을 외워줘도 되지만 저 그림 하나면 더 간단하게 기억해줄 수 있지. 저 그림대로 해줄 거고, 거속시 문제 활용해서 수직선 우리 그렸거든요. 요게 이동한 거리 수직선으로 그려주고, 위에 있으니까 거리는 위에다가 써줬지. 속력하고 시간은 아래에 있으니까 선 아래에다가 표시를 해준다고 했어요. 문제 먼저 같이 볼게. 1-1번 79쪽에 1-1번 볼게요. 집에서 6km 떨어진 도서관에 간대요. 집에서 도서관 거리가 6km 떨어져 있다 그랬지? 거리는 위에다가 표시했어. 그 다음 도서관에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4km로 걷다가 도중에 속력을 바꿨대요. 그럼 중간 어디선가 속력을 바꿨을 거야. 그럼 처음 속력 얼마야?
4,
시속 4km. 그 다음 뛰어서 속력이 얼마예요?
8,
시속 8km. 그래서 전체 1시간 이내에 도착했대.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1시간 이내. 1시간 이내는 이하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지?
네.
작거나 같아도 되는 거야. 그때 뭘 구하래요? 뛰어간 거리 물어봤지. 뛰어간 거 어디야? 둘 중에.
8.
시속 8km죠. 뛰어간 거리 구하랬으니까 거리 위에다가 모르니까 x km 단위 맞춰주면 되고, 그럼 걸어간 거리는 뭐라고 해야 돼?
6 빼기 X요.
그치. 전체 6에서 뛰어간 거리를 빼면 걸어간 거리가 되겠죠? 맞아? 6-x. 그 다음 부등식은 뭐 가지고 세울 거냐면 뭘로 세워요? 전체 걸린 시간으로. 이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부등식 세울 수 있는 게 있잖아. 요거 가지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걸어간 시간, 속력분의 거리. 위아래 위치 맞춰서 쓴 이유가 있지? 다시 공식 확인 안 해도 요대로 볼 수 있게. 시간은 4분의 6-x. 맞아요? 더하기 뛰어간 시간은 8분의 x.
8분의 X.
합해서 1시간 이내니까 1시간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세워줘야겠지? 요거 풀어주면 돼요. 뒤에 넘겨봐. 1번. 80줄에 1번. 얘는 선영이가 집에서 5km 떨어진 은행에 간대요. 아, 1번 말고 2번 할게. 2번. 1번은 얘랑 똑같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얘도 다 푼 다음에 부등호를 답으로 쓰는 거 아니지? 부등식 답 아니죠? 문제에 맞는 답을 써줘야 돼. 몇 킬로미터 해가지고. 2번 재환이는 집에서 90km 떨어진 약속 장소. 집에서 90km 떨어진 약속 장소까지 갔대요. 오후 1시에 출발해서 몇 시에 도착했어? 도중에 속력을 바꿨는데 오후 2시 30분에 늦지 않게 도착했대. 그러면 요 시간보다 딱 맞추거나 더 빨리 도착하면 되죠? 2시 30분 이내야. 그럼 얘들아, 총 시간이 몇 시간 걸렸다는 거야?
1시간.
1시에서 2시 반이니까 1시간 30분 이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1시간 반이요. 1시간 반. 네.
일단 해주고 도중에 속력을 바꿨대. 그러면 처음 속력 얼마야?
처음
시속 80.
80.
나중 동력은?
30.
시속 30.
시속 30. 막혀서 도착했대요. 시속 80km로 간 거리 물어봤어. 그럼 요 거리가 xkm인 거지?
네.
그럼 여긴 얼마야?
X
90?
90 마이너스 X요.
마이너스 X.
전체에서 빼야 돼. 전체에서 x를 빼주면 되죠. 그리고 1시간 30분 이내라고 했는데 요거 시속이니까 시간으로 단위 바꿔줘야 되겠지. 1시간 30분이니까 1과 60분의 30 시간인 거죠?
네.
그러면 1과 2분의 1 시간인 거지?
2분의 3이요.
2분의 3 시간 이내. 요걸로 우리가 식을 세워줄 거예요. 그러면 시속 80km로 간 시간 80분의 x 쓰면 되지.
80분의 X.
더하기 시속 30km로 간 시간 30분의 90-x.
30분의 90 마이너스 X.
이게 2분의 3 이내니까 작거나 같다 해주면 되죠?
네.
그 다음 4번. 지민이 나온다. 4번. 지민이는 역에서 기차가 출발하기 전까지 1시간 10분의 여유가 있대요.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온대. 그럼 봐봐. 기차역에서 식당까지 갔다가 다시 기차 타러 와야 되는 거지? 맞아? 좋아요. 요렇게 선을 그려주고요. 갈 때는 분속 60m로 걸어서 같은 길을 왕복한대. 그럼 갈 때 얼마? 분속
6, 10,
60m. 올 때도
60.
10.
분속 60m. 분속이라는 건 1분에 60m 간다는 거지?
네.
시간 단위는 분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최대 몇 킬로미터 떨어진 식당까지 다녀올 수 있냐고 물어봤어. 최대 몇 미터. 그러면 식당까지 거리를 x 미터라고 하면 되겠죠? 같은 길을 돌아오는 거니까 여기도 x 미터가 되겠지?
X미터.
전체 시간은 얘들아 우리 어떻게 둬야 돼?
2X.
아니, 시간.
1시간.
1시간 10분 이내에 와야 되는 거지? 1시간 10분 남았다고 했잖아. 맞죠? 그러면 얘 뭘로 바꿔 얘들아?
분수요.
분속이니까 분으로 바꿔야죠? 무조건 시간으로 바꾸지 말고 분속이잖아. 몇 분이야?
몇 분?
70분.
1시간 60분이고 1시간 10분이니까 70분 이내. 요거 가지고 식을 세워주면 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
60분의 X.
그리고 문제 잘 봐. 식당에서 밥 먹는데 몇 분 걸린대? 식당에서
40분이요.
40분 걸린대요. 그럼 여기다가 40 더해주면 되지?
네.
분이니까 지금 단위가 시간이었다면 3분의 2로 바꿔야 되는데 여긴 분속이니까. 그리고 오는 시간 60분의 x. 맞아? 요게 70분보다 작거나 같다고 해주면 되겠죠? 어렵지 않지? 1차 방정식에서 연습 많이 했죠? 부등식으로만 잘 바꿔주면 돼요. 그럼 앞으로 가봐. 농도. 농도 문제는 더 쉽지? 우리 농도 문제 풀 때 뭐 하라 그랬어? 비커 그랬죠? 비커. 비커 그릴 거야. 근데 일단 농도 구하는 식이 뭐예요? 농도 구하는 식? 농도가 뭐야? 소금물의 농도라고 하면 소금물의 진하기가 되겠지?
네.
전체 소금물에 대한 소금의 비율을 나타내는 거였어. 그럼 소금물에 대한 소금의 비율이니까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 이게 비율이고요. 그냥 비율로 나타내지 않고 백분율로 나타내서 퍼센트를 쓰지. 백분율은 비율에다가 100 곱해주는 거지? 맞아? 요게 농도 구하는 식이었어. 요 식을 변형해서 우리가 방정식이나 부등식 세울 땐 농도 말고 소금의 양 구하는 식, 뭐 설탕물이면 설탕의 양 구하는 걸 가지고 식 세운다고 했어요. 왜냐면 물을 증발시키거나 물을 추가해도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지? 물론 소금을 더 넣어줄 때도 있지만. 그래서 소금의 양을 구할 거야. 그럼 우리는 일단 비율에다가 100을 곱한 거니까 100으로 나눌 거예요. 100분의 소금, 아니 100분의 소금의 비율이니까 농도. 그럼 이게 비율로 다시 바꿔준 거겠지? 백분율을 100으로 나눈 거야. 그걸 전체에다가 비율 곱해주면 소금이 되겠지?
네.
전체가 뭐예요? 소금물이에요. 소금물 전체의 양에다가 100분의 농도 비율 곱해주면 그게 소금의 양이 되는 거야. 이걸로 우리가 식을 세워준다고 했어. 그리고 문제를 풀 때 그림을 그리잖아, 우리.
컵에다가 소금을 담겨있는 모양을 우리가 그려주죠? 그래서 아래에는 뭐야? 소금물이 담겨있겠지? 소금이랑 물 합한 거예요. 그리고 농도가 지금 여기 식에서 위에 있지? 그래서 위치 맞춰주려고 좀 더 식을 쉽게 세우려고 위에다가 농도를 표시해주자고 했어. 그래서 요 그림으로 일단 문제를 정리해주고 식을 세워보면 될 것 같아요. 2-1번 볼게. 2-1번. 79쪽에 2-1번. 아, 얘들아. 소금물 중에서 그냥 물 있지? 또 그냥 소금 있지? 얘네 농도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랬어? 물에 소금 들어있어? 없지? 그럼 몇 퍼센트? 0%. 소금은?
100.
전부 다 소금이죠? 100% 소금물이라고 보면 돼. 전체 100%. 요걸로 식 세울게. 2-1번. 그림 그릴게요. 몇 퍼센트의 소금물? 10%. 10%의 소금물 300g이 있다. 이렇게 표시하면 되지? 위에 농도, 아래 소금물. 여기에다가 물을 더 넣는데, 더 넣는 거니까 플러스겠죠? 물의 농도 몇 퍼센트라고?
0%.
물 얼마큼 넣었는지 몰라. 그래서 8% 이하의 소금물을 만든대요. 8% 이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때 물의 양을 구하래. 그럼 물의 양을 모르니까 xg이라고 했고, 합한 건 어떻게 돼?
300 더하기 X.
300 더하기 x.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해놓고 뭘로 식 세워? 소금의 양. 이걸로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에요.
30g.
얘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더하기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부등호 뭐 쓴 거고, 얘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10. X. 8.
맞아? 그럼 얘는 어떻게 돼? 0이니까 사라지겠죠? 그래서 여기서 2번에서 부등식 세우라 했는데, 일단 1번에서 빈칸 채우려면 물을 넣은 후 소금물의 양 300 플러스 x 써주면 되겠죠? 맞아?
네.
1번에서 300 플러스 x 첫 번째 칸에 써주고, 소금의 양 요거 써주면 돼. 100분의 8 곱하기 300 플러스 x. 요게 두 번째 빈칸. 그 다음 2번에서 부등식 세우라 그랬지? 얘만 없앤 식 그대로 쓰면 돼. 100분의 10 곱하기 300 작거나 같다. 뭐보다? 100분의 8 곱하기 300 플러스 x. 이렇게. 그 다음 3번에서 어떻게 하래? 이거 풀래? 양변에 얼마 곱할까 얘들아? 응. 이거 약분하는 것보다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 100을 곱해주는 게 편해. 그럼 얘 얼마?
10, 아니, 300.
3000 8, 3, 24, 2400 플러스 8x.
아, 아하, 아.
맞아? 얘 이항하면 600 8x. x 어떻게 돼? x 왼쪽으로 쓸게요. 그러면 얘 부등호 방향도 x 쪽으로. 얘 8로 나누면 뭐야? 8, 7, 56,
75, 750,
바로 40 이렇게 되겠지? 3번에선 부등식 푸시오 했으니까 요거야. 4번에선 뭐하래? 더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은 최소 몇 그램?
75g.
최소 등호 있으니까 75g 해주면 되죠? 최소. 그 다음 2-2번은 물을 증발시킨대 얘들아. 그러면 여기가 뺄셈으로 바뀌면 되죠?
네,
그럼 여기 가운데도 빼기로 바꿔야 돼.
네,
여기도 빼기, 빼기로 바꿔서 풀면 돼요. 뒤로 넘겨서 80쪽에 5번. 아, 5번, 6번 안 해도 되겠지?
네,
똑같은 문제니까 5번 안 할게요.
네.
칠판에 있는 거 그림도 그려놓고 수직선도 다 그려.